오른쪽 앞면을 할게. 여기를 열어줘. 뒤기를 열어줄게. 왼쪽 뒤. 세웠다가 오른쪽 뒤를 열어줄게. 또 왼쪽 앞을 열어줄게. 코힘으로 몸통 세워봐요. 오른쪽 앞을 밀어줄게. 열어줄게. 오른쪽 뒤를 열어줄게. 코어로 몸통 세워봐요. 오른쪽 뒤를 열어줄게. 코어 힘으로 몸통 세워봐. 턱으로 하지 말아요. 마시고 좌골반식 하고요. 대퇴골 수평하고요. 하지 살짝 백도 하고요. 그리고 손 왔어요. 아그 벌림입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요. 가슴을 마시는 호흡에 내밀어봐요. 마시고 허리 내밀게요. 마시고 갑자기 가슴이 빵빵하게 바람 넣어볼게요. 어깨 쳐줘봐요.